여기는 타임아웃 마켓. 여기 가격이 조금 비싸서 먹진 않을 것 같고 우리가 또 가고 싶은 데가 있어서 여긴 그냥 구경만 살짝 하고 이동할 거예요. 맛있는 빵도 많고 근데 막 그렇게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 그냥 푸드코트. 근데 좀 비싼 푸드코트. 이제 나갈 듯. <laughs> 밥 먹으러 가야지. 여기는 바이샤 쪽에 있는 오트레보 라는 식당이고 아직 자리가 없어서 밖에서 기다리는 중.
어제 많이 먹었어.
Bacalhau.
똑같나?
이따 주실 거예요?
잘 해줬어.
Bacalhau. 맛있어요?
먹어봐.
Bacalhau?
이게
엄청. Thank you. 오. 오.
젓가락 이름이 뭐야?
이거 생선구이가 지금 맛있다고 이걸 추천해 주셔서.
그러니까 괜찮겠는데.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저게
비린내 나는 고춧가루 세상처럼. 조금만 더 가면 아우구스타 아치가 나와요. 여긴 아우구스타 개선 아치. 멋있지 않습니까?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멋있지 않습니까? 멋있죠?
얘는 뭘까요?
아우구스타. 아, 여기 사진 잘 나오는데. 자, 여기서 사진 한번 찍고 갈까요? 난 근데 크리스마스를 지금 포르투갈에서 이번에 보내는 게 세 번째인데, 세 번째야. 진짜 나는 어쩌면 나 정말 너무 행운아인 것 같아. 정말 행운아인 것 같아.
지금 저기 보이는 거는 리스본 대성당. 맞아, 나 여기 기억나. 여기로 쭉 가면은 전망대 있잖아, 여기. 하, 여기 경사가 심해가지고 발이 아파. 근데 여기 뭐지? 여기 바닥이 이렇게 돌 쪼개가지고 타일처럼 박아놓은 게 이것도 무슨 포르투갈 전통 방식이라고 옛날에 조지가 그랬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이런데 이렇게 바닥이 이런데 경사까지 있으면은 저 올라가기가 좀 많이 힘들어요. 이제 전망대로 갈게요. 안녕. 여기가 산타루치아 전망대예요. 전망대. 산타루치아 전망대. 너무 분위기 좋고 리스본 제가 전망 좋은 곳 중 하나예요. 아, 나 힘들어. <laughs> 그림이다. 저 여기 전망대. 너무 멋있죠? 여기는 포르타스 두 솔 전망대. 근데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와. 하늘은 이렇게 맑은데 아씨 해가 이렇게 막 나오는데 여우비인가 봐. 비 진짜 많이 와 지금. 여기, 아 근데 여기 너무 멋있잖아. 근데 비 맞으면서라도 봐야지. 안 그러면 너무 멋있음. 여기도 너무 멋있어요. 여기는 무슨 카페인데 전망이 좋은 카페. <gasps> 와.
어떠세요, 리스본은?
아주 멋지고 좋습니다. 경치도 좋고 공기도 좋고 온도도 딱 좋고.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오길 잘한 것 같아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왜? <laughs>
<laughs> 비행기 시간이 너무 길어요. <laughs>
엄마는 어때요? 리스본?
멋져요. 아름다워요. 환상적인 대낮입니다.
<laughs> 어떠세요?
너무 예뻐요.
열심히 가계부를 적으시는?
아니, 오늘 먹은 거 엄마 지금 먹는 거 적는 거야.
아, 오늘 먹은 거요? 많이 먹었죠, 뭐.
아니, 막 먹는 게 아니라
와, 여기 진짜 경치도 좋고 너무 좋은 카페.
여기 무슨 언덕이야?
언덕?
응.
3. Yes. 음. Tá bom. 와.
It's too strong. 23.
23. 아.
Chocolate.
음. 음.
이것도
음.
먹는
음. 아, 근데 진짜 맛있다. 그 체리의 상큼함이 있고 술 센 거에 비해서는 진짜 너무 맛있는데?
맞아, 샌드 맛있다.
음. 사실 그거의 청결 상태 보장을 못해.
보장을 못해.
위생을 보장 못하지만 <laughs> 근데 맛은 있지. 핑고도스 짱? 1일차 끝나고 숙소로 가는 길 그냥 너무 피곤해. 시차 적응이 너무 안 돼가지고 일단 숙소에 가서 재충전하고 나오든가 해야겠어요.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렸어요. 아, 근데 진짜 너무 피곤하다. 시차 때문에. 한번 구경하러 가볼게요. 아, 진짜 이쁘다.
딱히 살 거는 없어 보이지만, 진짜. 저 아까 먹은 체리주 진짜 맛있던데. 아, 우와. 저 바로 숙소가 있네. 근데 먹을 게 많아 보이는데, 아까 저기 뜨거운 상그리아도 있었고, 진짜? 그 체리주도 있었고. 근데 지금 너무 배불러요. 저 노래 자랑하는 건가? 나갈까? <laughs> 오빠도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근데 진짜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놀이기구도 있고, 먹을 것도 많고, 볼거리도 많고, 포토존도 많고. 진짜 좋다. <laughs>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노래? 아, 여기 빙상장이구나. 아이스케이팅. 서울시청 앞에 아이스 스케이팅장처럼. 거기도 지금 열렸으려나? 지금 저기 다 줄이에요. 대박인데? 안 타려 돼. 지금 다리 너무 아파. 숙소로 가야겠는데? 애들이 겁나 좋아할 듯? 저건 또 뭐야? 정글짐 같은 거. 저기는 회전근개. 어메. 재밌겠다. 근데 너무 피곤해. 회전근개.